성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나다 토론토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시편 23편 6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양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믿고 따를 때에 평생 보장의 확신이 있다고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하나님의 양인 성도는 평생 보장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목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의 삶도 인도하셨고 현재의 삶도 인도하고 계시고 평생의 삶을 책임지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은 평생 보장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말하기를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따를 것이기 때문에 평생 보장의 확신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선하심이란 후하다, 복주다의 뜻입니다. 즉, 양에게 잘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후하게 잘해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과 전혀 다릅니다. 사람들은 잘해주다가도 변합니다. 사랑하다가도 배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잘해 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여러 곳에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에 평생 보장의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죄악 가운데 우상숭배하고 타락하고 불신앙하고 불순종했지만 그들의 허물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23장 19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하신 말씀을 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내가 축복의 명을 받았으니 그가 하신 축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도다. 여호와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중에 있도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 조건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7장 7절로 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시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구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을 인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 계실 때 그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자기를 부인할 것과 주님을 버리고 다 도망갈 것을 아시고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알기에 다윗은 고백하기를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라고 신앙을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후하게 해주실 것을 확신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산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결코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결코 빌어먹는 법이 없습니다.
성도는 반드시 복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 평생 변함없이 사랑해 주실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는 사람은 늘 마음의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윗처럼 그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 번역 성경에 6절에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모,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로다. 평생 후하게 잘해주시고 평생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평생 보장을 확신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지난 삶을 인도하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평생 보장의 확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목자의 시는 다윗이 인생의 중반을 넘어선 후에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시에는 다윗이 자기의 삶을 회상하고 있는 부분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하나님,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 하나님, 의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사망 음침한 골짜기 있을 때에도 함께하신 하나님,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해 주신 하나님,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 영육간의 인생의 잔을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넘치게 채워주셨던 일 등이 지난날의 삶을 책임지고 인도해 주셨다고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돌이켜볼 때 목동 시절부터 왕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인도하셨다는 것이 확신되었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무찔렀던 일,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즉 사망 음침한 골짜기에서 지켜주셨던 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인도하셨다는 것이 너무 확실했다는 것을 시편 23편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셨으니 남은 생에도 인도해 주실 것이 분명하다는 평생 보장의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산의 가족 모두를 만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사 택하시고 섭리 가운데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건져 주실 뿐만 아니라 과거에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건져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 평생 보장의 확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산가족 여러분, 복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적 있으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다고 확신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나온 삶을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의 남은 삶도 계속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해 구원받지 못했을 때에도, 우상 숭배하고 있을 때에도, 무당에게 찾아가 점을 찍고 부적을 사서 붙이고 구슬하고 제사를 지내고 온갖 잡신을 믿고 있을 때에도, 아니 하나님이 어딨어? 하나님을 믿으려면 내 주먹이나 믿어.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이나 믿는 것이지 라고 복음을 핍박하고 거절할 때에도, 율법주의, 신비주의, 신사도, 신천지, 행위주의 온갖 이단에 빠져있을 때에도, 이단의 교주를 재림주로 믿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불신하고 교만할 때에도, 아니 아직 믿음이 어리고 미숙할 때에도 부모가 어린 자녀를 인도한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철저하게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시편 40편 2절 말씀에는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사랑하는 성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져주셨던 일, 죄와 저주와 흑암의 지옥의 고통에서 건져주셨던 일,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셨던 일, 눈물 골짜기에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셨던 일 등을 돌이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과연 지금까지의 나의 삶을 인도하셨다는 확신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확신이 있다면 앞으로 남은 삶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 확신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가 없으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셔서 악한 자가 만지지도록 못하게 해 주셨다면 앞으로도 철저하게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금까지 인도하셨으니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은 왜 그렇게 인도하셨을까요? 사랑하셔서 복 주셨고 복 주시려고 인도하신 것입니다. 반드시 성도는 복받을 사람이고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이 곧 평생 보장의 확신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사람이기 때문에 평생 보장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천국에서 살게 되는 특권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국 백성으로 택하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이 곧 천국에 가서 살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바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사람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천국에 가서 살게 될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그의 삶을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사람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은 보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확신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평생 보장의 확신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만세전에 창세전에 구원받을 백성으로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입니다.
천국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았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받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택함 받았기 때문에 섭리 가운데 복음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죄사함받고 거듭나서 확신 가운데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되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짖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지 못한 사람은 복음을 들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 확신할 수도 없고 천국을 소망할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이 복음을 듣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게 되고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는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분명한 정체성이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0절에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하리라. 구원의 확신과 택함받은 확신과 영생의 확신과 천국의 확신을 갖고 산다면 세상도 죄악도 사단도 모든 거짓 진리도 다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은 이 땅의 모든 삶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천국에서 살게 될 사람이 분명하다면 그 사람은 평생을 보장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함받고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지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27절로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성도를 누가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죄도 저주도 사망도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하늘에 있는 것도 땅에 있는 것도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만질 수 없습니다. 영원히 멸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생 보장이 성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한 다윗의 고백보다 더 확실한 성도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 말씀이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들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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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을 수 없다는 이러한 확신이 있는 성도는요, 평생 보장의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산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러한 정체성과 확신을 누리시며 평생 보장의 확신과 감격 속에서 승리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고 인도하신 주님께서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도해 주신다는 평생 보장의 확신과 감격 속에 승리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